사월 십일 날 계약하신 후 오늘 완성되어 구 일 만에 출고됩니다. 내일 오전 로켓 배송 화이팅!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오늘도 출고가 있나 봐요.
아, 예, 맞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탠다드 차량입니다.
그동안 일억이 넘는 프리미엄 차량만 출고를 하시더니 오늘은 스탠다드 모델이네요.
아, 예, 맞습니다. 그동안 제가 프리미엄 차량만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 스탠다드 차량도 몇 번 이렇게 출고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오늘 이제 처음으로 스탠다드 차량 영상을 올리는 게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보가 나인은 스탠다드 모델, 프리미엄 모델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스탠다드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유가 있으실 텐데 그게 뭘까요?
네. 네, 일단은 차량가가 저희가 기본가 육천오백만 원에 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순정 하이리무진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팔십만 원 정도 올라가지만 그 저희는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옵션만 선택을 했을 때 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그래서 스탠다드 차량을 이제 선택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고요. 주로 이제 가족분들이 많이 이제 패밀리용으로 스탠다드 차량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스탠다드 모델에도 그 천장에 오십오 인치 모니터가 들어가나요?
아, 예, 맞습니다. 저희 스탠다드 차량도 천장에 오십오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어떤 고객님께서는 어, 스탠다드 차량은 프리미엄과 다르게 오십오 인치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 있을 거라고 이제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네, 스탠다드 차량도 프리미엄 차량과 동일하게 오십오 인치 디스플레이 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출고되는 이 차량 전체 가격, 그 다음에 옵션 뭐 이런 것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지금 이 스탠다드 차량의 옵션 토탈 총 가액은요, 칠천오백팔십팔만 원이고요. 네. 그 옵션 가액은, 옵션가 포함 가액은 천팔십팔만 원입니다. 네. 그 옵션으로 설명드리자면, 그 첫 번째로는 파인뷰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익스테리어 패키지 원 들어가 있고, 육 피, 식스 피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외장 색상은 스노우 화이트 펄이라서 십만 원, 네, 금액 포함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보통 요트 바닥을 많이 선택을 해주세요. 그래서 요트 바닥 이백구십만 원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이 차량은 또 특이하게 저희 고객님께서 그 유리막 코팅을 하셨어요. 예, 그래서 그 그래비틴 코팅 유리막이라고 해서 오늘 이제 끝났거든요. 네. 그래서 유리막까지 돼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총 금액은 칠천오백팔십팔만 원 이렇게 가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차량을 계약하게 된 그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네. 그 용인에 계신 법인 대표님이신데요. 그 저희 유튜브를 스탠다드와 프리미엄을 이렇게 보셨는데 그 스탠다드 차량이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서 그 저희 보가에 이제 문의를 해서 제가 상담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상담을 드린 당일날 오후에 용인에서 바로 내방을 해주셔서 저희가 차량을 보여드린 후 견적 안내해드린 후 그래서 이제 계약 진행을 하였는데 그 사월 십일일 날 계약을 했거든요. 네. 근데 차량을 좀 빨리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바로 차량을 완성을 해서 내일 오전에 용인으로 저희가 이제 탁송을 보내서, 물론 이제 제가 가서 차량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laughs> 굳이 일억이 넘지 않아도 육천만 원, 칠천만 원대에서 저희 스탠다드 차량을 경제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주식회사 보가의 한상민 과장이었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